하고 연보는 항상 가까워.
너무 작게 잘라는 거 아니야?
아니, 내, 내년에 꽃을 보기 위해서 작년에 전지를 안 해가지고 키가 너무 커.
응. 너무 크다고?
키가 너무 커서 내가 지금 줄이기 위해서 과하게 전지.
음.
작년에 좀 했어야 되는데,
아, 작년에 전지를 많이 안 해가지고, 안 해가지고 올해 너무 키가 커서 탁 줄여버린다고.
음, 그랬더니, 음, 음, 그럴 수밖에 없어.
수국은 그러면 지금 전지할 땐가?
지금 해야 내년에 꽃을 볼, 볼 수가 있어.
아, 시골은 진짜 그냥 사는 게 아니구만. 강원도 그러. 복숭아 키우는.
아니지. 조경사는 전문적이니까 그럴 필요가 없지. 나보다 더 전문적인데 알아서 하면.
아, 자기야, 자기는 자기 마음대로 이게 컨트롤 안 되면은 힘들어하는데.
안 그래. 안 그래.
안 된다고?
전문, 전문가를 쓰면 안 돼.
나도 전문가인데 내가 쓰면은 막 난 뭐라고 하잖아.
자기가 뭔 조경사의 전문가야. 쓸데없는, 쓸데없는 소리를 하네.
아, 나도 조경사지, 이 사람아.
그렇죠. 아까 한 거. 수국은 다 했어. 수국만 대대적으로 치고, 수국만 대대적으로 치고,
응? 자기는 진짜 꽃을 좋아하고 조경 같은 걸 진짜 좋아하는 거야.
자라온 환경이랑 무시 못해. 음. 엄마가 어렸을 때 꽃을 엄청 좋아했었어.
그러니까 장모님, 이게 장모님이 꽃을 좋아하니까 자기가 완전히 꽃을 엄청 좋아하는 것 같아.
지금도 우리 엄마 엄청 좋아하잖아.
그러니까 수국은 지금 꽃을 지금 전지한다는 거 아니야.
이 꽃이 막 미워질 때 바로 잘라야 돼.
꽃이 미워질 때, 수국은 꽃이 미워질 때 전지를 해야 한다는 거 아니야.
응. 그죠?
어, 또 이, 이게 이게 종이꽃이야?
음,
어, 색깔이 다양한 게 진짜 예쁘네. 종이꽃이. 그지?
근데 유별나게 이렇게 종이꽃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이름이 뭐야? 종이꽃? 그래?
종이 느낌이야.
아우, 그, 그러니까.
바스락바스락.
그러니까.
이렇게.
자기가 저거 뭐였지? 저거?
아, 초록색. 큰 옷으로 하라고.
아기사가 지금 최고 예쁜 것 같아. 장미가 진짜 예쁘게 폈어요, 다시. 저기요.
음.
저기요, 이거 뭔, 뭔 꽃이지? 어?
뭐가. 소설.
부처손? 아, 또 부처손도 꽃이 예쁘네.
그래.
물 주려면 미안해 물 먹으려면 힘들고.
이 꽃이 이렇게 펴야 되는데.
아, 여기 시골 살려면 진짜 전천후가 돼야 되겠구만. 아니, 주인, 주인이 하라고 하면 해야지. 우리는 밥 얻어 먹으려면. 기쁨으로 해. 내가 본 게 전혀 기쁨이 없어.
어?
기쁨으로 하라고. 주인 하지 말라고. 나무 죽이겠다고. 그러다 위험하고. 아, 진짜. 조심하라고. 거기 자르고 들어가. 자르고부터. 조심해. 하지 말았잖아. 나무 죽였다 했잖아. 빨리 이리 와. 하지 말라고. 내 말을 들으라고. 빨리. 이제, 이제 혼나게 생겼어. 씨. 이리 와. 이놈, 그, 그놈이나 살살 이쁘게 잘 다듬, 예쁘게 다듬으라고 혼나니까. 막 생각 없이 자르니까 선이한테 하지 말라고 그러지, 선이가. 보면서 이렇게 뒤에서 보고 자르고 그렇게 하지 막. 아, 진짜. 내가 보니까 자부처럼 하니까 저기 전공자처럼 해야 선이가 저기 하지. 그래, 안 그래? 수영 오빠 체중이 있잖아. 아, 체중이 있으니까 조심해.
아, 이 정도면 딱.
조심하라고.
천천히 범성 수영 그냥 자르지 말고. 그렇지. 새순만 잘라, 새순만.
언니 안녕. 뭘 갖고 와?
뭐, 뭐 담았어요?
선이네 반찬 언니가 다 돼?
아니.
뭐, 뭐 담았어요?
<laughs> 이뻐서.
왜줘?
내가 뭐 하는 거야, 시방?
<laughs> 이야, 뭐 고마스 김치요?
고구마 순김치.
어, 고추 갈아갖고
어, 전라도에서만 맛볼 수 있는.
야, 씨, 진짜 요새 한참 고마스 김치 먹고 싶었는데.
갈아서 담았어. 아, 내가 너무 조금 줘갖고.
아니, 아니에요.
아, 그러면
바짝 줘. 이거.
감사합니다.
어? 아니, 이것을 고추 갈아서
감사합니다. 응.
아니 언니 요번에도 거기는 갖고 왔어.
오늘 고추 갈아 담았거든? 이제 밥 네 그릇 먹어야겠다.
<laughs>
아니, 너무 조금 줘갖고.
아니
아니에요.
아, 조금
언니
음.
담았는데 어떻게 했어. 아이고, 조금 줬는데.
얼마나 맛있게 먹었는데 언니.
아, 꼬치 아예 갈아가지고요?
음.
음.